2주차 때부터는 먹는 걸 조금 늘리더라도 운동을 좀 더 규칙적으로 더 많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혹시 제가 어제 이번 주는 운동에 습관을 들인다고 했나요? 아, 말 실수했네. 아, 근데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이 있습니다. 저작 운동이라고 하죠. <laughs> 머리가 아픈 것 같아요. 밀가루를 많이 안 먹어서 그런가. 아, 소주 누나 밥이야. 오늘은 할머니 제사가 있어서 첫 제사라서 천안에 가야 돼요. 나 요리 짱인가 봐. 사실 계란 후라이밖에 한 게 없긴 한데. 아, 왜 이렇게 머리가 아프지? 이거 아무래도 제가 단빵을 안 먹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? 저는 사실 일주일에 3번은 롤케이크 먹어야 되는 사람인데. 안전운전에서 천안으로 고고고! 아침에 저작 운동과 함께 핸들 근력 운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밥 먹었어? 누난 밥 먹었는데 배고파. <laughs> 꼬냑이 어딨어? 꼬냑이! 중성화 수술하셨다고 하는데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서랍에다. 서랍에.
아유나 이모 유튜브 찍고 있는데 춤추는 거 찍어줄까? 아니야? 일주어터 채널 핫한 영상의 주인공이시죠. 큰애숙모 안녕하세요.
아이고, 내가 오늘 꾸미지도 않았는지 갑자기 이렇게 들이대면 어떡해.
이 장면, 이 장면. 잘한다. 전기 공격!
피카츄! 벌레를 세 개로 나누면?
벌레를 세 개로 나누면? 머리, 가슴, 배.
아니, 죽는다.
너 T야?
어?
<laughs> 여러분, 저 아침부터 촬영 다녀왔거든요. 너무 피곤해서 아침에 늦잠 자가지고. 여러분, 저 일단 낮잠 좀 자고. 네, 요즘 너무 머리가 아파요. 아, 몰라. <laughs> 저는 낮잠 1시간 자고 정신 차렸고 어떤 촬영을 갔는지 말씀을 못 드려가지고 오늘 촬영장에서 도시락을 하나 먹었거든요. 근데 진짜 나 다 걸고 얘기할 수 있는 거, 거기에 있는 과자, 뭐 초콜릿 이런 거 하나도 안 먹었어. 아메리카노랑 도시락을 먹었거든요. 도시락은 이제 흰 쌀밥이었고 거기에 솔직히 말하면 새우튀김도 하나 있었고 그 치킨 너겟도 3개 있었고 불고기 도시락이긴 했는데 어쨌든 1일 1식 한다는 소리입니다. <laughs> 운동을 좀 더 규칙적으로 더 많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엊그제 내가 저런 말을 했다고? <laughs> 나 벌써 어제 오늘 운동 안 한 것 같은데. 어제 기분이 너무 안 좋고 머리가 아파서 빨리 잤어요. 그래서 지금 편집을 열심히 해야 되거든요. <laughs> 내가 봤을 때 벌써 위기가 온 것 같아요. <laughs> 망했다. 오늘은 진짜 편집 끝내고 꼭 운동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위기는 운동으로 이겨내야 되는 거야. 맞지? 서브웨이를 시켰고 스테이크 샐러드는 저녁에 먹을 거고 로스트 치킨 샌드위치를 점심으로 먹을게요. 소스는 둘 다 안 넣었어요. 난 다이어트 아니야. 나 다이어트 중이라는 걸 까먹어야 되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10일 만에 <laughs> 아무것도 하기가 싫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 영상도 찍기 싫어. 뭐 좀 먹으니까 기분 괜찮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. 그래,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긍정적으로 정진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홍대에서 미팅 끝나고 30분 거리인 집에 <laughs> 걸어가고 있습니다. 사람이 좀 많아가지고 좀 부끄러워서 말이 안 나와. 아니, 좀 가벼워져서 그런가 벌써 왔네. 발걸음이 가벼워졌달까. 집에 가서 샐러드 먹고 운동 가야지. 저녁은 서브웨이 샐러드. 8일차 9일차는 진짜 다 때려치우고 <laughs> 싶었는데 다시 마음을 다잡았어요. 49일을 해야 되는데 8일차 9일차에서 무너질 거야, 김주혁? 아니, 나는 강해. 전 강하긴 한데 스테이크 추가하긴 했거든요. 근데 소스는 없어요. 샐러드 먹고 이제 운동하러 가야지. 다이어트는 뭐다? 습관의 변화. 자동차를 버리고 대중교통을. 아, 이 차 갖고 올걸. 늦었어.
다 찍는 거예요?
아, 냅다 찍는 거야. <laughs> 저희 오늘 처음 만나는데 오늘 운동 메이트였잖아요.
우리 친구잖아요. 93년생. <laughs> 아, 자꾸 옆에서 말 거니까 운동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또 이끌어 드렸잖아요.
맞아요. 저는 솔직히 포기할 뻔했는데 당신 덕분에.
아시죠? 아, 자꾸 선풍기 앞으로 가시는 게 제가 열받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헤헤헤. 아, 그러니까 우리 술래잡기 놀이 해야 되는데 나 혼자 놀면 심심하잖아요.
아, 맞지.
그래서 에, 이제 맨날 나오세요.
덕분에 오늘 감사합니다.
저랑 같이 해요.
우리 내일 아침에 만나기로 했잖아요.
에, 좀 내일 만나기로.
아, 오케이. 내일 만나요. 오케이.
얘는 그거 못 만나는 거 아니야?
일주어터다 보니까 8일, 9일차가 가장 고비였나 봐요. 근데 또 이렇게 운동하고 오니까 다시 좀 이렇게 운동 열심히 하자. 아, 어제 초면에 약속을 해가지고. 지금 오전 7시 5분이에요. 빈속에 운동하면 좀 그러니까 이거 조금 마시면서. 아.
오늘은 촬영이 있는 날이어서 일단 맛살로 허기만 좀 달래고 <laughs> 어떤 건지 말씀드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아마 식물성 단백질 이런 거 먹을 것 같아요. 촬영하고 와서 이실직고 솔직하게 할 테니까 <laughs> 일단 얼른 머리 말리고 일하고 올게요. 오늘 하루가 끝났습니다. 아침 7시 반 운동은 아닌 것 같아. 저 오늘 촬영하면서 먹은 거 나열해볼게요. 공통적으로 다 식물성 식단이었어요. 삼각김밥 크기 주먹밥 하나랑 만두 2개, 그리고 두부 텐더 3개, 아니 조그만 거, 그리고 두부면 샐러드 한 입. 그러니까 나열하니까 많아 보이는데 뭐 한 끼 식사 정도였다. 한 끼 식사도 안 됐을걸? 지금 피곤해서 배고프고 오고 <laughs> 빨리 씻고 자고 싶은데. 아침부터 운동쟁이 같은 말 하나 해도 될까요? 원래 운동할 때 엉덩이에 자극을 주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. 왜냐면 엉덩이는 거의 살이니까. 나 지금 엉덩이 근육통 장난 아니야. 어제 엉덩이 잘 먹은 거지. 배는 고픈데 막 식욕이 엄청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식욕은 아 뭐 먹고 싶다 막 이런 거? <laughs> 그냥 이거 살기 위해 먹는 거야. 소주 그거 알아? 너무 힘들면 배도 안 고픈 거? 소주는 밥 잘 먹으니까 모르겠지? 아 <laughs> 너무 힘들어. 저 사실 5시 반에 운동 갈까 좀 고민했거든요. 못 갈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소주야, 누나 못 일어나겠어. 제 인생이 재미가 없어요. <clears throat> 뭘 위해서 <laughs> 나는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마라탕을 먹고 싶거든요. 오늘 토요일이기도 하고 나 저녁에 축구도 할 거고 이번 주 월요일 화요일 기분 진짜 안 좋았고 수목금 다시 돌아왔고 오늘 토요일 기분 안 좋거든요. 마라탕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? 왜 눈이 빨개? 이것 봐, 마라탕 먹고 싶어서 눈도 빨개. 국물 안 먹으면 다이어트 음식이야. 아 잠깐만. 아 근데 아 고민돼. 마라탕 1인분에 175칼로리인데? 175 거짓말 같은데? 여기 1인분이랑 내 1인분 다른 것 같아. 1일 1식 느낌으로 마라탕을 먹는 거지. 잠깐만, 나 몸무게 좀 재고 와볼게.
마라탕 먹어도 될 것 같은데? <laughs> 일주일에 1kg씩인데. 마라탕 먹는다고 해놓고 왜 누웠냐고요? 1일 1식 하니까 1일 1식은 최대한 늦게 먹어야 되거든요. 내 경험상 1일 1식은 한 두세 시쯤 먹어야 돼. 근데 지금 11시야. 그럼 억지로라도 잠이 들어야 돼. <laughs> 좀 크네. 오우, 야. 제가 아까 두세 시쯤에 먹는다 했는데 너무 배고파서 오늘의 처음이자 마지막 끼니 12시 46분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양심적으로 국물 no no, 그리고 면도 안 넣었어요. 그냥 숙주가 면이다. 숙주, 소고기, 청경채. 아, 맛있겠다. 어떡해. 두부, 막 버섯 이런 거. 정말 오랜만에 살아있는 기분을 느끼는 것 같아요.
여보세요?
응, 뭐해?
어, 뭐지? 회사 나왔다가 나와서 영화 보러 왔어.
응. 어, 뭐 봐?
분노의 질주.
아, 그거 나왔어?
어, 요거 토요일 날 개봉했네?
나는 오늘 1일 1식 느낌으로 마라탕 먹고 있어.
너는? 아, 괜찮네.
<laughs> 너무 맛있다.
아, 너무 맛있지? 좀 쉬었어?
응, 완전. 오늘 미용실 갔다가 축구하러 가야지.
어, 아, 축구하러 가야 되는구나.
응.
어, 알았어. 조심하고.
아, 재밌게 봐. 쿠폰 있는 것 같은데 보내줄까?
뭐? 팝콘?
아니, 영화 티켓 있는 것 같은데?
아, 예매했어.
팝콘 달라는 얘긴가? 어림없지. 나 팝콘 못 먹는데. 그냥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면서, 응? 운동 열심히 하고 행복하게 건강하게 사는 게 다이어트 아니에요? 이렇게 배부르다고? <laughs> 나 진짜 너무 자존심 상해서 그래서 <laughs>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. 진짜 있는 힘껏 먹었는데 <laughs> 건더기는 많이 빼먹었어요. 아, 오늘 1일 1식인데 나 괜찮겠지 저녁에? 마라탕 먹고 족욕하면 살 안 찌지 않을까요? 또 막상 먹으니까 <laughs> 괜히 좀 마음이 불편하네. 이게 이렇다니까. 먹기 전에는 뭐 먹고 운동 열심히 하면 되지 살 안 찔 것 같아 이래서 막 맛있게 먹었는데 또 막상 먹으니까 좀 죄책감이 들기도 하면서 오늘 축구 열심히 하면 되지 그지 소주야? 대답 좀 해줘. 고마워. 야, 나 엄청 예쁘게 나온다. 제가 지금 다이어트 중이라 좀 스트레스 풀 게 필요하거든요.
음. 아, 어머, 나는 bulk up 중인데.
<laughs>
또 염색한다고 했을 때 내가 진짜 처음으로 너에게 화를 한번 내보여줬지.
나 지금 코 좀 높아 보이지 않아? 마라탕아 잘 있었어? 지금은 12시 15분. 소주는 하나만 늦게 왔지. 아휴. 마라탕을 먹어서 축구를 더 열심히 하려고 뭐 거의 4시간을 했는데 살은 안 빠졌을 것 같아 오늘 하루. <laughs> 소주 충전.
근데 이제 진짜 좀 배고픔에 익숙해진 것 같아요. 제가 아무리 마라탕을 먹었다고 해도 지금 시간에 배가 안 고플 리 없거든요. 근데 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코 좀 높아진 것 같지 않아요? 잘 자요. 오늘 오랜만에 알람 없이 늦잠 자는 날인데 배고파서 눈이 떠졌어요. 이웃 주민께서 챙겨주신 그릭 요거트를 꿀과 함께. 이 꿀을 다 먹는다는 거 아닙니다. 오늘은 집에서 푹 쉬려고요. 꿀 바른 그릭 요거트. 아침에 눈 떠서 배가 고픈 채로 일어나잖아요. 마치 내가 정상 체중이 된 기분이야. 이거 꿀 섞어놓고 냉장 보관하면 썩나? 덜어서 먹을걸. 에휴, 바보야. 저한테 하는 말입니다. 집에서 야구나 볼까 했는데 롯데가 너무 짜증나게 해서 산책 나왔거든요. 사실 마트 가려고 나온 거긴 해요. <laughs>
집에 가서 피자 해 먹을 거예요.
이것 봐. 목에 뼈는 아니지. 저거 뭐야. <laughs> 닭가슴살 4개에 10,000원이라고 해서 피자 해먹을 피자 치즈, 그리고 피자 해먹을 또띠아, 그리고 피자 해먹을 스리라차, 애플 수박이 있더라고요. 애플 수박 어떤지 한 내일 저녁에 먹어볼까요? 아침에 먹을 사과. 과일을 좀 제가 안 먹은 것 같아서 일단 피자를 만들러. 다이어트 피자 뭐 별거 없어요. 약불에 또띠아 이렇게 툭 올려주시고 스리라차 이렇게 언뜻 보면 토마토 소스 같잖아요. 양파는 살 안 쪄서 많이 올리셔도 돼요. 그리고 닭가슴살 이렇게. 그리고 좀 배고프다 하시는 분들은 한 장 더 올려가지고. 치즈는 이제 칼슘이어서 많이 넣으셔도 돼요. 자, 끝났습니다. 뚜껑 닫고 이제 기다리면 됩니다. 오우, 잘 먹겠습니다. 왜 이렇게 맛있지? <laughs> 솔직히 말씀드리면 피자 같진 않아요. <laughs> 그냥 또띠아 빵 위에 닭가슴살이랑 치즈 올렸구나, 뭐 그런 맛? 스리라차를 좀 덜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닭가슴살에 간이 돼 있어서 짠 건 아닌데 매워.